안녕하세요. 오늘은 치매의 생활장애 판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자는요, 가와바타 노부야, 야치오 병원 치매질환 의료센터장입니다. 도서출판 정다와에서 출판되었습니다. 치매인 경우 생활장애 유무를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질문을 통해서 알아내는 방법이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생활장애나 생활지장 유무가 치매 판단에 필수적이라는 것이고요. 가족이 이런저런 것들을 못하게 되었다고 호소하는 경우에는 판단하기가 쉽습니다. 건망증만 있다라고 호소할 때는 가능한 한 생활장애 상황에 대해서 질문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기본적인 생활능력 정도에 대해서 질문하는 것도 판단에 도움이 됩니다. 계절에 맞는 의복을 선택하고 있는지, 장복이나 요리가 가능한지 하는 것들을 질문하는 것이죠. 진찰받으러 온 환자의 가족이 일상생활 중에서 이것을 못하게 되었다고 이야기해 줄 때는 생활장애 유무가 판단하기가 쉽다라고 했습니다. 예를 들면 60대 주부인 경우에 요리를 못하게 되었다고 한다면 분명히 생활에 지장이 생겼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주 가는 슈퍼를 찾아가지 못하고 돈과 냉장고 속 식자재 관리를 못하고 용모 관리에 곤란을 겪는다면 생활 능력 저하가 나타나고 있는 것이고요. 이것은 고령화 현상만으로 해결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상 발생 초기에는 생활장애가 두드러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활장애를 판단하는 보편적인 기준은 없다. 상당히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가족이 생활에 지장이 없다고 말해도 실제 건망증 정도이지만 상태가 점점 진행된다고 하는 경우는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질문을 하고 치매 유무를 판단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생활장애 유무를 물을 때는 그 환자의 기본적인 생활 능력을 묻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부로 활동하고 있는 여성이라면 양념이 진해지지 않았나요? 같은 요리가 빈번하게 식탁에 오르지는 않습니까? 장을 볼 때 적절한 물건을 필요한 만큼 사오는 게 가능한가요?
똑같은 물건을 두 번 사온 경우는 없습니까? 이런 것들로 판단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남성의 경우는 일반적으로 집안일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질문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계절에 맞는 의복 선택을 혼자 할 수 있나요? 나무나 화분에 가지치기를 할 때 이상한 모양으로 하지는 않습니까? 자동차 운전에 지장은 없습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생활장애 유무를 판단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생활장애를 판단하는 보편적인 기준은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환자 나름대로의 생활 양식이나 습관이나 살아온 환경이 있기 때문에 무엇이 생활장애인지는 환자마다 그 기준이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환자에게는 당연한 생활인데 다른 환자에게는 관계가 없는 그런 생활인 경우도 있다라는 것이죠. 즉 생활 기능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또는 어떻게 불가능해졌는지 하는 것을 중심으로 묻는 것이 필요해집니다. 통로에서 배뇨를 하는 치매를 의심할 만한 행동장애가 보임에도 불구하고 가족이 생활장애로 인식하지 않거나 혹은 중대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경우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질문을 하니까 실제 많은 지장이 나타났다라고 판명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외에 느낀 점은 없나요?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최근 몇 번인가 길을 잃어서 경찰 보호를 받은 적이 있다라고 대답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혼자 옷을 입는 것이 가능한가요? 라고 물었을 때 선택을 못하고 옷을 두 벌, 세 벌 껴입는 것을 보았다고 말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자발적으로 목욕을 하나요? 라는 질문에는 일주일에 두 번밖에 목욕을 하지 않거나 목욕을 해도 5분도 채 안 돼서 나오는 경우가 많다라고 얘기하는 경우죠. 이런 경우는 생활장애가 존재하고 있다고 판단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의료기관에 환자를 데리고 오는 가족 중에는 환자의 일상생활의 모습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거나 신경 쓰지 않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구체적인 질문을 통해서 주의 깊게 병력을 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